서방님 너무 커서 감당이 안 되옵니다. 서방님, 씻겨드릴게요.
고맙소.
서방님, 크시네요.
그래?
단단하고요.
남자가 이 정도는 되어야지.
얼씨구.
크고 단단하고 남자는
너무 커서 한 손에 안 돼요.
두 손으로 해.
감당이 안 돼요.
조금 하다 보면 적응될 거야.
털도 많고.
따뜻하니 기분이 좋네.
얼쑤. 잘한다.
두 손으로 감당.
마사지도 해줄까요?
해주면 좋지.
기분 좋으시죠?
짜릿하구나.
점점 더 커지는 것 같은데 나도 준비되었쇼.
천국이 따로 없구나.
절씨구.
마사지 천국.
서방님 발이 정말 크시네요.
남자 발이 커야지.
발도 커시고 거기도 커시고.
절씨구 지화자.
발, 이보게들 발 씻기었다네.
복도에서 처녀 만남.
처녀님.
총각님, 괜찮으세요?
크고 두 손 천국.
네.
아, 아니.
씻으셨나봐요? 깨끗한 냄새가. 저도 씻겨주실래요? 후.